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니스트와 주식빌드업의 머니버디입니다.
어니스트입니다.
오늘은 제가 유진테크놀로지라는 종목을 가져왔는데요. 이 종목 보면은 상장한 이후로 신저가를 뚫고 있는 그런 종목이거든요. 이렇게 차트가 우하향을 하고 있죠. 이런 종목을 만약에 들고 있게 되면 뭐 앞에서 잘 관리해서 빠져나왔어야지 이런 말이 이제 소용이 없는 경우도 생길 수 있는 거잖아요. 어딘가에서 매수를 시작했는데 물려있다. 근데 최근에 이런 뭐 거래량이 붙는 흐름도 나오고 장대 양봉이 만들어지긴 했는데 추세적으로 보면 우하향한다. 이럴 때 뭘 어떻게 해야 되는가에 대한 거를 좀 물어보고 싶습니다. 이런 종목도 관리를 해서 가져가는 게 맞을까요, 일단?
일단 관리해서 가져가는 게 맞냐, 이게 되게 좀 어려운 질문인데 불가능하다 이렇게는 얘기를 못하겠어요. 하면 할 수 있으니까. 근데 난이도가 되게 높거든요. 근데 사실 이런 종목을 관리를 할 때 관리의 방향을 좀 달리합니다. 특히 신규 상장주 주의사항 중에 하나인데, 이런 종목들이 이제 상장이 되고 나서 그 다음에 어떤 수급의 응집 또는 수급이 형성되면서 탄탄한 좀 받쳐주는 세력들이 존재해야 돼요. 이게 단순히 주가 끌어올리는 그런 세력 말고 기관이든 외국인이든 이 기업의 붙박이 세력들이 좀 형성이 돼야 되는데, 아무래도 신규 상장주는 그런 게 형성이 안 되어 있죠. 그래서 그 형성될 시기가 필요해요. 그래서 그게 형성되고 난 이후에 주가가 좀 어느 정도 안정화가 되는데, 이런 종목 같은 경우에는 특징이 보이죠? 이렇게 세력이 어느 정도 형성되려고 하는 그런 시점에 마치 흔히 아는 단타 세력들이 들어왔다 나가는 듯한 그런 움직임이 보여지잖아요. 근데 한 번 그랬는데 또 이런 식으로 이렇게 형성이 됐다. 그러면 여기 터줏대감이 좀 단타 세력들 놀이터가 될 수 있거든요. 그러면은 솔직히 말하면은 중장기 전략으로 관리하기에 조금 빡센 종목이 되는 거죠. 그래서 관리 방향도 바뀌어야 된다. 보통 관리를 할 때 시간도 주면서 차분하게 포지션을 재정비하면서 이렇게 하기보다는 이런 식으로 수급이 움직이고 흐름이 확실하게 있을 때 나도 같이 속된 말로 단타 쳐야죠. 그렇게 관리를 해야죠.
근데 이미 물려 있는데 단타를 친다는 건 어떤 얘기일까요?
그러니까 그게 난이도가 높은 건데, 이미 만약에 예를 들어서 그냥 만 육천 원 이런 부분에 물려 있었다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단타 치면서 관리한다라는 게 뭐 내 평단이나 내 비중이나 내가 물려있는 상태를 보기보다는 이 종목 안에서 움직임이 나와줄 때, 지금도 포함해서 요때 사구팔구, 사구팔구를 빠르게 해주고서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해결하는 게 목적이 돼야 되고, 사실 이렇게 얘기하면은 뭐 그런 생각 들 수도 있거든요. 아, 그럴 거면 관리를 왜 하지? 이런 생각이 들 수 있어요. 그래서 이게 애초에 관리가 좀 불가능한 종목을 아무런 생각 없이 물리는 거는 조금은 주의가 필요하지 않나 그런 생각도 듭니다.
애초에 만약에 여기에서 뭐 만 육천 원 부근에서 이렇게 수급이 있을 때 뭔가를 해보려고 들어가려고 하더라도 어 이거는 어 만약에 물리면 답 없다, 좀 빨리 나와야 된다라는 생각을 했어야 됐었을 것 같고, 근데 이제 그런 걸 못 해가지고 물렸겠죠. 그래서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인 지금 상황에서 뭘 어떡하죠? 라고 했을 때 결과적으로는 좀 빠르게 여기서 단타를 치면서 스코어를 만회를 하든 손실분을 줄이든 뭐 그런 식으로 해나가는 수밖에 답이 없는 거란 얘기신가요?
그쵸. 뭐 답이 이것밖에 없냐라고 물으면은 이게 진짜 저도 클럽 운영하고 그리고 막 이런 주식과 관련된 이야기를 할 때 가장 어려운 질문이에요. 이것밖에 답이 없냐? 아니겠죠. 왜냐면은 선택지는 항상 여러 개가 있으니까. 근데 그 선택이 효과적인가 이건 사람마다 좀 기준이 다르잖아요. 근데 제 기준에서 생각할 때 그거 말고는 남는 게 뭐가 있을까라고 생각해 볼 때 다른 정답, 어, 이거 좀 기다리면 안 될까요? 이런 류의 반문이 가장 많거든요. 근데 이 반문을 딱 들으면 드는 생각이, 그치, 그거를 선택하면 안 되는 것까진 아니지. 그래. 그리고 이게 진짜로 그냥 올라주면은 또 어찌 보면은 결과적으로 그게 제일 좋은 걸 수도 있으니까 뭐 여기엔 동의를 합니다. 근데 이게 사실상 기도를 관리라고 나는 우길 거다 이런 이야기에 가깝거든요, 제 기준에선. 그래서 이거를 저는 배제하는 거고, 왜냐면 능동성이 없으니까. 그러고 나면은 할 수 있는 게 뭔데 하면 답이 나와 있죠. 이 종목이 묵직하게 대세 상승이나 어떤 큼지막한 대파동 흐름을 아직까지 준 적이 없잖아요. 근데 기가 막히게 지금부터 줄 거야, 이거를 믿기보다는 나왔었던 어찌됐든 과거의 파동을 반복하는 패턴이 있기 때문에 그거를 이용해서 그 안에서 어 내가 이 종목 관리하려고 매수 들어갔으면은 빠르게 매도하면서 매수하고 매도하고 매수하고 매도하면서 포지션 재정비 빨리 하고 그 다음에 균형 빨리 다시 잡아서 이 종목 탈출하겠다, 이런 식으로 하는 게 저는 더 효과적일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게 지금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잖아요. 예로 든 상황으로만 놓고 봐도 거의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인데 이런 상황에서 단타 치듯이 사오팔구를 하려고 했는데 예를 들면은 이런 흐름이 그냥 펼쳐지면서 그냥 쭉 말라 비틀어지는 그런 흐름이 만들어진다. 그러면 이게 말 그대로 단타를 치기에도 적합하지 않은 종목이 될 수 있는 거잖아요.
그쵸?
그럴 거면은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 너무 뼈 아프지만 이거 손절하고 그 금액으로 단타 치기 좋은 종목으로 넘어가서 단타를 치면서 만회를 하는 게 낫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들 것 같거든요. 만약에 이게 솔루션이 단타성 매매를 하면서 관리를 하는 거라면 굳이 이 종목 안에서 단타를 하면서 관리를 하는 건 어떤 의미일까? 이런 의구심이 들 것 같습니다.
어, 좋아요. 되게 좋은 생각이고 저는 뭐 누구나 생각할 수 있, 있을 법한 이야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제가 봐온 개인 투자자분들 가르쳐 보면서 느낀 점을 얘기를 하면요, 틀렸다라고는 얘기를 못 하겠습니다. 맞는 얘기거든요. 근데 그거를 구분할 수 있냐? 요걸로 생각해보면 좀 얘기가 달라지거든요. 맞아요. 진짜로 이것보다 내가 더 잘할 수 있는 종목에 가서 단타를 잘 칠 수 있다. 그러면 넘어가는 게 맞거든요. 근데 보세요. 여기서 걱정하는 거를 보게 되면은 어, 나 이렇게 하려고 했는데 매수하고 매도 하면서 이렇게 하려고 했는데 이렇게 말라버리면 어떡해? 이런 걱정이잖아요. 반대로 가볼게요. 이 걱정이 든다는 거는 이 현상 자체를 아직은 이해를 못하고 구분을 못한다는 거거든요. 이 파동이 지금 단타 쳐도 되는 상황인지 아닌지를 구분을 못한다는 거죠. 근데 사실 여기서만 보더라도 명확한 차이가 있는 거는 여기서는 그냥 완전히 말라 있는 상태에서 여기서 굳이 뭐하러 단타를 칠까 생각해보면 칠 이유가 없습니다. 근데 여기서는 뭔가 나왔어요. 아직은 모르지만 이 뒤에 이 거래량이 이어붙어 준다라고 하게 되면은 여기서는 의미가 생깁니다.
근데 이 의미가 생기는 게 뭐냐면은 다른 데서 그냥 단타를 친다, 종목에서. 그럼 거기선 수익을 볼 수 있죠. 찍히는 게 깔끔합니다. 내가 처음 들어갔다 수익으로 매도하니까 깔끔한 수익이 나오죠. 좋을 수 있어요. 근데 여기서 어, 이것도 생각해 봐야 돼요. 내가 얼마만큼을 매수할 수 있을까? 비중을 얼마만큼 다룰 수 있을까? 얼마나 깔끔하게 매수 매도해서 수익을 낼 수 있을까? 근데 이게 웬만큼 애매하게 할 것 같으면은 이 덩어리 안에서 하게 되면은 효과가 체감적으로 한 두 배는 될 거예요. 기본적으로 물려있는 덩어리에서도 상승분이 반영되니까 통으로 먹는 거죠, 그거는. 그래서 마이너스이지만 사실 짜증나겠지만 실질적인 효과는 단순히 여기서 깔짝거리는 단타보다는 효과가 더 좋다. 근데 반대로 어, 나 여기서 손절한 금액 확실하게 다 가지고 와서 새로운 종목 안에서 이런 단타 잘 칠 수 있어. 이렇다고 하게 되면은 얘기했던 거 성립이 됩니다. 이사 가서 하는 게 맞아요. 근데 그런 사람이 과연 이 상황을 만들었을까? 이거는 좀 아이러니하죠. 뭐 그런 생각입니다.
자, 단타를 통해서 관리를 하는 거를 얘기하셨는데 한편으로 이런 생각도 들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이게 지금 물론 이제 신저가고 어디까지 떨어질지 모르는, 바닥이 어딘지 모르는 그런 종목이긴 하지만 어쨌든 많이 빠졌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상식적으로 생각을 하면 여기에 시간을 좀 주면 언젠가는 이제 올라가지 않을까? 이게 이제 기도하는 마음 그런 거랑 다르게 많이 빠졌으므로 더 빠질 수도 있지만 기다리면 올라갈 가능성도 있지 않을까. 이게 이제 단타를 해서 관리를 한다는 게 막 단타를 너무 잘 쳐가지고 회복을 빨리빨리 할 수 있으면 너무나도 좋겠지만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인 상황에서 뭔가를 막 빠르게 매수 매도를 한다고 해도 어차피 뭔가 만회를 하는 데는 오래 걸릴 것 같고 좀 되게 고통스러운 기간일 것 같은데, 그럴 거면 어차피 오래 걸릴 거라면 많이 빠졌다는 거를 좀 그냥 이용해서 여기서 매수를 해서 평단 좀 낮춘 다음에 기다린다던가, 아니면 뭐 매수 못한다 그러면은 뭐 적어도 그냥 기다리면서 이게 회복되는 걸 좀 기다린다던가, 그런 것도 이게 단순 이건 기도매매다 이렇게 매도하기보다는 좀 나은 선택지가 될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도 하거든요. 이런 생각은 어떻게 보세요?
그 생각은 저는 합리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냥 이유만 단순하게 말하면은 내 평단까지 알아서 올라주기를 기도하는 게 아니라 그냥 상황을 보는 거죠. 합리적으로. 이거 상장한 가격 대비 놓고 보게 되면 이만 사천 원에서 팔천 원을 찍었습니다. 뭐 최저가로는 더 낮은 상황인데 반토막도 아니고 삼분의 일 토막입니다. 그럼 요 상황에서 이 종목이 그냥 세력이 들어오든 안 들어오든 아니면은 자연파동으로 흘러가든 뭐든 간에 이 종목이 어떤 형태로든 간에 흐름은 만들어질 거예요. 그 흐름 만들어졌었을 때 나한테 유리한 흐름으로 조금이라도 미세하게라도 상승 파동이 포함된 파동으로 이어질 확률이 시간이 지날수록 더 가능성이 높은 거는 사실이고요. 어, 물론 극단적으로 최악의 경우에 이거 십분의 일 토막도 날 수 있는 거잖아, 이렇게 생각하면은 할 말이 없죠. 어, 그것도 가능성을 완전 배제할 수는 없으니까. 근데 확률적으로 놓고 보게 되면은 그것보다는 이 안에서 어떤 박스든 간에 만들어질 확률이 더 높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그 과정에서 그냥 단순히 박스 흐름만 만들어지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중간중간 요소 요소에 뭔가 좀 파동적으로 먹거리가 나오게 되면 그때는 조금 더 적극적으로 해서 비중의 회전을 높여주게 되면은 내가 만 육천 원에 물렸던 거를 훨씬 더 빠르게 조절이 가능하기 때문에 그것까지 섞어주게 되면은 아마도 해결하는데 훨씬 더 유리한 확률을 만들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에 좀 확신이 있는 거죠. 실제로 어려운 종목들 매매할 때 요 정도 기술 섞으면 웬만하면은 해결을 보는 편이기도 하고요.
마냥 단타를 통해서 해결한다, 그리고 마냥 기다려서 이제 본전 이상 가는 거를 장기적으로 기다린다, 이거보다는 좀 더 좋은 방법을 말씀하신 것 같긴 하지만, 근데 이제 처음에 말씀하셨던 신규 상장주 같은 경우에는 좀 빨리 매매를 할 거다라고 말씀하셨던 거랑 조금 또 상충되는 얘기 같기도 하거든요. 어떻게 받아들이는 게 나을까요? 그러니까 이건 결국에는 본인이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느냐에 따라서 달라지는 부분인지, 어떤 방식이 더 좋다 나쁘다 말할 건 아닌지, 아니면은 뭔가 있는데 제가 이해를 잘 못하고 있는 건지 조금 더 얘기를 들어보고 싶습니다.
좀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일단 신규 상장주 같은 경우에는 관리를 하는 관리 포인트를 놓고 보게 되면 이런 데서 좀 빠르게 빠르게 해줘야 된다. 그러니까 행동할 때 적극적으로 해줘야 된다. 관리의 기술을 이야기한 거고요. 그거랑 상관없이 나는 이미 한 물려서 반토막 나 있는 상황이다. 이럴 때는 어 저는 그 생각이 필요할 것 같아요. 이 종목을 어떻게 할 것인지 스스로 마음을 좀 다스리고서 방향을 정리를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종목을 지금이라도 털어내고서 정리하고 현금화를 할 것이냐, 즉 손절을 하더라도 이 종목 그냥 탈출하고 털어내는 게 목적이냐, 아니면은 이 종목 어찌됐든 지금 이런 상황이 나왔으니까 할 수 있는 관리라도 해가지고 수익까지는 아니더라도 손실을 최대한 방어하고 손실 최소화를 만들어내서 합리적으로 빠져나올 것이냐, 이 두 가지 노선에 대한 마음의 정리는 해야 된다라고 생각해요. 이건 누가 대신해 줄 수 있는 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마음의 정리가 됐었을 때 나는 합리적으로 어차피 이거 물린 거고 이미 상황 다 벌어진 거니까 지금부터 합리적으로 좀 손실 최소화하면서 하겠다 하면은 관리는 이런 데서 하지만 이 종목 자체에 시간을 주면서 관리도 하고 있으니까 시간을 같이 주는 거죠. 그러면서 더 느리게 보고 길게 보면서 합리적으로 빠져나오는 선택을 하는 거고요. 내가 이 종목은 끝내야 되겠다라고 하게 되면은 이런 기회 줄 때 할 수 있는 선에서 최선을 다하다가 되든 안 되든 빠져나오는 거를 선택하는 것도 방법이 될 수 있겠죠. 요거는 그냥 단순 선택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런 종목을 가지고 있는 사람의 입장에서 보면은 아, 이거 잘 관리해서 손실 줄이고 싶다라는 그런 목표도 둘 수 있지만, 아무래도 사람인지라 또 이런 상대적으로 완전 또 다른 모양의 우상향하는 이런 차트로 눈이 가는 것도 사실이고, 이런 종목 살펴보다 보면은 호재도 엄청나고 앞으로의 실적도 되게 지금보다 훨씬 뛸 것 같은 그런 전망도 막 보이고 리포트도 쏟아져 나오고, 이런 상황에서 아, 지금이라도 이런 데 갈아타야 되나? 아, 이런 고민도 할 법하거든요. 되게 지리멸렬한 과정이니까 저렇게 신저가를 뚫고 있는 그런 종목을 관리를 한다는 게 하루아침에 뭔가 될 만한 게 아니다 보니 계속 이런 종목으로 눈이 가는데, 아예 이런 거 이제 차단하고 그 종목을 관리하는 게 나을까요? 아니면은 뭔가 좀 다른 대안을 찾아 나서는 게 좋을 수 있을까요?
어, 이것도 제가 조금 이런 류의 이야기를 사석에서 좀 많이 만나게 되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많은 사람들이 이런 고민을 하겠죠. 저는 근데 생각할 때 답은 정해져 있는 것 같아요. 내가 어떤 매매를 하느냐, 거기서 갈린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를 들면 내가 진짜 이런 종목 끌리고 이런 종목에서 매매를 할 거였으면은 답은 되게 간단해요. 이런 식으로 세력이나 수급이 탄탄하지 않은 종목에서 물리지 않으면 됩니다. 이런 종목을 그러니까 가급적 안 하면 돼요. 애초에 안 했으면 되는 거예요. 근데 이사 가는 게 맞아, 이사 가지 않는 게 맞아, 요 부분은 저는 일이 다 벌어진 상황에서 이미 문제 생길 거 다 생긴 상황에서 선택하게 되는, 판단하게 되는 가장 부차원적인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의미가 없어요. 의미가 없다는 건 솔직히 말하면 하고 싶은 대로 해도 됩니다. 그 정도로 의미가 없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 전에 생각할 거는 앞으로 내가 매매를 함에 있어서 이런 종목을 절대 안 하겠다. 그러면은 이런 종목으로 지금이라도 어차피 나는 앞으로 저런 류의 매매를 안 할 거니까 여기서 놀겠다 하게 되면은 이사 가는 것도 나쁘지 않겠죠. 근데 이게 무조건 그래도 됩니다라고 말하기 어려운 게 뭐냐면은 진짜로 많이 봤는데 이런 종목에서 이사를 갑니다. 그래서 열로 가요. 근데 여기서 또 물려요. 또 물리고 나서 이 종목 또 반토막 납니다. 그러고 나서 또 반토막 또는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이런 상황이 됐었을 때 다른 종목들은 또 핫하게 올라가고 있겠죠. 거기 보면서 쳐다보면서 입맛을 다시는 그런 악순환의 반복을 너무 많이 봤어요. 그러면은 계좌 그냥 박살나는 거거든요. 만약에 그렇게 될 것 같으면 이사 안 가는 게 훨씬 낫죠. 그러니까 이거 답은 좀 정해져 있지 않나. 내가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답은 정해져 있다. 요렇게 생각을 합니다.
근데 실제로 많은 분들이 잘 나가는 종목을 관심을 갖는 거는 단순히 감정적으로 아 저건 잘 나가는데 내 건 왜 이러지 막 이런 수도 있겠지만, 좀 그래도 좀 주식을 하다 보면 이 심경의 변화 그리고 접근 방식의 변화 같은 것들이 생기잖아요. 말씀하신 대로 초반에는 그냥 뭐 느긋하게 기다리는 그런 매매하다가 어 이제 좀 단타도 막 쳐보다가 뭐 물도 타보다가 이런저런 거를 막 시도하는 그런 단계들이 있잖아요. 주식하는 분들이. 네, 말씀하셨던 게 딱 맞는 것 같아요. 아, 이런 신규 상장주도 해볼까? 수급 단타를 해볼까? 막 이런 느낌으로, 이런 마음으로 try를 하다가 이 지경이 되고 나면은 나중에 가서는 아유, 내가 내 주제에 무슨 단타냐, 내 주제에 무슨 수급주냐, 실적 좋은 주식이나 하자, 잘 나가는 주식 더 잘 나갈 거 보고 장기 투자하자, 이런 마음으로 이제 바뀌게 되면서, 그러면서 유한양행 같은 주식에 관심을 가지게 되는 것도 있거든요. 그럼 이게 말씀하신 대로 심경의 변화가 이미 생긴 거긴 하잖아요.
네, 근데 그 심경의 변화가 좀 잘못 생긴 거에 가깝죠. <laughs> 왜냐면은 그래, 근데 그거를 지금 유한양행을 보고서 이런 주식이나 하자라고 하게 되면 이 종목이 물론 실적도 좋고 호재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이슈 백그라운드가 있으니까 이만큼 갔겠죠. 근데 내가 진입하는 시점은 이미 그거 다 반영된 고점에서 들어가는 건데 여기서 그냥 차분하게 한다? 이건 더 말이 안 되는 것 같아요. 결국에는 아까 전에 얘기했었던 이런 종목도 어디서 물렸든 간에 관심을 가질 법한 자리에서 시작을 했겠지만 결국에는 해결을 못한 건데, 이 종목을 들어간다고 하더라도 그러한 상황은 어떤 주식을 매매하더라도 항상 만나게 되어 있다. 그럼 그거를 어떻게 컨트롤하고 관리하고 빠져나올 것인가, 어떻게 처리할 것인가, 이게 어찌 보면 주식 투자의 핵심이고, 제가 이제 클럽에서 되게 많이 가르치고 있는 것도 이런 부분이거든요. 단순히 물린 거 해결한다가 아니라 물리는 상황을 어떻게 만나야 되고 어떤 식으로 물려야 되고, 아니면 이왕이면 안 만나면 좋은 거고, 아니면 물릴 때 물리더라도 그걸 어떻게 해결하면서 어떻게 효율적으로 빠져나와서 계속해서 투자를 이어나갈지, 요런 연결된 부분을 되게 단순하게 아, 나 이런 종목은 안 하고 이런 종목만 해야지, 이렇게 해결될 것 같으면 참 좋겠지만 그게 쉽지만은 않을 거예요. 심지어 그거를 손절 전략을 사용한다고 하더라도 대다수의 사람들이 왜 손절을 잘 못하는가, 이 부분을 조금만 생각해 보면은 다 연결된 이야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자, 제가 오늘 신저가를 뚫고 하고 내려가는 그런 종목을 가져왔고요. 그리고 또 한편에서는 이렇게 강한 호재와 함께 신고가를 뚫는 그런 종목을 가져왔습니다. 이게 주식하는 분들이 늘상 비교하면서 보게 되는 그런 종목이에요. 본인이 지금 가지고 있는 종목 중에서 물린 거 많이 있다면은 처음에 그런 물린 주식에 대한 얘기할 때 되게 많이 공감이 됐을 거고, 그 마음으로 이런 다른 잘 나가는 주식들을 상대 비교하면서 되게 고민도 많이 될 거란 말이에요. 오늘 얘기가 조금 힌트가 됐으면 좋겠는데, 사실 뭐 넘어가면 좋다, 그냥 그거를 관리하는 게 좋다, 이렇게 말할 부분이 아니라는 얘기가 더 중요한 부분인 것 같습니다. 이 안에서는 이제 여러분들의 궁금해하는 것에 대해서 답변을 주면서 팁도 줬지만, 사실 그렇게 궁금해하는 것보다는 다른 쪽에서 돌파구를 찾아야 된다, 그런 얘기를 저희가 늘상 하고 있는 거고, 오늘 얘기에서도 저는 그런 부분들이 와닿게 들렸거든요. 영상을 보면서 그런 측면에서 도움을 받으셨으면 좋겠고요. 어, 저희가 이제 영상 중간에도 어니 얘기를 하셨지만 투자 클럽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어, 투자 종목을 주고 그 안에서 비중 관리하고 컨트롤하고 관리하고 수익을 극대화하는 그런 부분들을 가이드해드리면서 그대로 따라하면서 배울 수 있게 해드리고, 별도로 또 이제 교육 자료도 제공해드리면서 코칭해드리고 있는 그런 공간이고요. 어, 오시면은 여러분들 주식 실력 향상하는데 많은 도움 되실 거니까 영상 하단 부분에 있는 댓글란에 링크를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링크 타고 들어오셔서 가입 안내 공지사항 보시면 되고요. 저희는 유튜브도 매일매일 업로드하면서 여러분들께 정보 드리고 팁 드리고 있으니까 구독 알람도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끝까지 보시느라 수고 많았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